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아입니다. 요즘 제가 고민이 생겼어요. 나는 왜 이렇게 말을 못하지? 라는 고민. 하하하. 저는 말하는 걸 참 좋아하고 사람들 앞에서 말하는 것에 대해 떨려하지도 않는 편이에요. 근데 말을 조리 있게는 못해요. <laughs> 이걸 절실하게 느끼는 순간이 언제냐면 회사에서 이게 왜 안 되는지에 대해 설명을 해야 할 때, 왜요? 라는 답변에 이유를 말을 해줘야 될 때, 이때 정말 횡설수설해요. 같은 개발자들끼리의 대화라면 그나마 나아요. 말로 잘 설명을 못하겠다 싶으면 냅다 그냥 코드 보여주면 되거든요. 근데 비개발자분들한테 코드를 보여주면서 코드가 이렇게 작성되었기에 상황이 이러이러해서 이렇게 작성을 할 수가 없습니다 라고 설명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 그렇게 횡설수설한 채로 설명을 막 하다가 다 말하고 난 후에는 꼭 현타가 와요. 나는 말을 왜 이렇게 못하지? 한 번은 정말 내 말이 맞는데 설득에 실패해가지고 결국엔 그대로 개발을 했다가 나중에 이거 왜 이래요? 라는 질문을 들었을 때도 있었어요. 그렇게 되면 뭐다? 결국 내가 다시 개발을 해야 되는 거다. 결국 다시 일하는 건 개발자일 뿐이다. 아시죠? 그래서 어떤 식으로 개선을 할까 고민한 결과 한 달 동안 커뮤니케이션 관련된 책 읽기 챌린지를 진행했습니다. 제가 또 책을 정말 안 읽는데요. <laughs> 일 년에 한 권도 읽을까 말까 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과연 이 챌린지를 통해 제가 책을 몇 권이나 읽을 수 있을지가 너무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럼 빠르게 제가 책 읽는 모습을 보고 올까요? 오늘은 삼월 이십오일 토요일 한 달 책 읽기 시작! 제가 첫 번째로 읽을 책은 말센스. 이게 회사에서 빌려온 책이거든요. 흥분하지 않고 우아하게 리드하는 말센스. 딱 나를 위한 책인 것 같아서 대여해 왔어요. 오늘은 제가 카페 와서 책을 읽을 겁니다. 오, 여러분, 책 제목들부터가 매우 단호하지 않습니까? 벌써부터 기대됩니다. 카페에서 책을 읽어보는 행위가 정말 오랜만인데 낯설어서 그런지 책에 집중을 못하네요. 계속 미어캣처럼 두리번두리번 거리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는 앞에 표시를 보셨다시피 유료 광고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제가 노르잇이라는 브랜드에서 독서대 제품을 협찬받았어요. 투명 독서대인데 마치 감성 스터디 윗미에 나올 것 같은 그런 재질 아닌가요? 그만큼 감성 소품 마냥 예쁘다는 겁니다. 높이 조절이 되는 제품이라서 자유자재로 편하게 쓸 수 있고 책을 고정해주는 고정핀이 진짜 책을 매우 잘 고정해줘서 좋았어요. 이 제품을 협찬받은 지는 꽤 됐는데 지금은 제품이 피드백을 받아 더 좋게 리뉴얼이 되었다고 해요. 지금 보시는 제 제품은 리뉴얼 전 제품입니다. 역시 초반에는 버프빨이 있어서 아주 열심히 읽었습니다. 술술 읽히더라고요. 아, 물론 읽고 있는 책이 좋아서 그런 것도 있습니다. 책에 대한 자세한 후기는 영상 뒤쪽에서 말할게요.
여러분, 다 읽었습니다. 오늘이 삼월 이십구일이거든요. 오 일 만에 책 한 권을 다 읽었어요. 와, 여러분, 저에겐 굉장히 대단한 일입니다. 아, 나 이거 책 꽤 한 달 안에 많이 읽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이거 시작이 너무 좋은데 나 뭐야? 왜 이렇게 책 잘 읽어? 뭐야? 여러분, 오늘은 사월 이일 일요일입니다. 이 책을 읽어보려고 해요. 누가 내 생각을 그대로 제목에 넣어놓은 줄?
자기계발 서적은 이렇게 제목이 직관적이어서 좋아요. 마치 나의 마음을 꿰뚫어 본 것 같아.
두둥! 거기에 마음을 저격! 퐁! 여러분, 지금 밤 열한 시예요. 야근하고 집에 와서 씻고 나왔더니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요. 사실은 그냥 씻고 냅다 침대로 다이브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일곱 시에 야근하고 있는데 갑자기 뭔가 각성됐나 봐요. 오히려 컨디션이 갑자기 뭔가 좋아지는 거야. 뭔가 이 에너지가 갑자기 솟는 거야. 그래서 기운이 좀 남길래 책을 좀만 읽고 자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때 각성이니 뭐래니 해놓고서는 글자를 보자마자 졸려서 삼십 분 읽고 잤습니다. 잠 안 올 때 책 읽으면 잠이 온다? 아니, 그건 이미 피곤한 상태였다. 여러분, 저 엄청 편한 자세 발견. 요즘 하도 오래 앉아있어서 그런지 무릎이 시린데 저렇게 읽으면 개꿀.
아니, 여러분, 다나카씨? 모무모무모무매 모무모무모무매
고춧가루를 날려 폭죽을 더 크게 터뜨려. 여러분, 제가 이 책을 읽기 시작하면서 중간부터 회사 일이 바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주룩.
지금은 사월 십일일 이 책을 다 읽었습니다. 사월 십오일입니다. 계속 바빠가지고 책을 못 사다가 드디어 금요일날 사고 주말인 오늘 읽어보려고 해요. 엔지니어를 위한 문장의 기술. 감귤 주스 마시면서 책을 읽을 겁니다.
제가 이 챌린지를 시작하면서 살짝 책에 흥미가 생겼다랄까? 이렇게 감성 있는 노란 조명을 켜놓고 음료, 차, 커피 등등 한잔하면서 잔잔한 노래 착 깔아놓은 이 분위기가 너무 힐링되는 감성이더라고요. 근데 여기에 유튜브를 보면 안 돼. 책을 읽어야지 힐링이야. 이번 이 책은 좀 빨리 읽었어요. 왜냐고요? 재미없어서요. 왜 재미없었는지는 바로 뒤에 말씀드릴게요. 거의 저번에 읽었던 언어 C책 읽었던 것만큼이나 흐린 눈으로 본 듯.
사월 십구일 이 책도 다 읽었습니다. 짠! 이렇게 저는 한 달 동안 총 세 권의 책을 읽었습니다. 사실은 한 다섯 권 정도는 읽을 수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제가 중간에 일이 바빠지면서 며칠은 책을 못 읽기도 하고 그랬었어요. 그리고 챌린지 마지막쯤에 다가가서는 제가 미리 예정되어 있던 여행이 있었어가지고 사실상 챌린지는 한 달보다 더 빨리 끝난 셈이었습니다. 자, 이제 영상에서 읽었던 책 세 권에 대한 후기를 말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말센스. 개인적으로 읽었던 세 권 중에서 제일 인상이 깊었고 제 마음을 울린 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했다시피 저는 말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듣는 거를 잘 못해요. 그래도 살면서 내가 사람들 말을 잘 안 듣고 내 말만 하기를 좋아하는구나를 좀 깨달아서 나름 고쳐지기는 한 건데 이 책을 통해서 또 새로운 잘못된 대화의 태도를 알게 되었어서 정말 좋았어요. 말을 어떤 식으로 해보세요. 이 말을 이런 식으로 고쳐보세요. 라는 방식보다는 우리가 대화를 할 때 무엇을 놓쳤고 어떤 식으로 잘못되었는지를 명치를 세게 때려가면서 팩폭으로 찝어주고 있고요. 상대방의 말에 어떤 식으로 반응을 해주면 좋은지에 대한 방식들이 굉장히 잘 설명이 되어 있어요. 설명하는 방식도 굉장히 현실성이 있어서 더 크게 와닿았었어요. 두 번째, 횡설수설하지 않고 정확하게 설명하는 법. 제목부터 제 심장을 저격해서 산 책인데요. 회사에서 써먹을 수 있을 법한 소통 방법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사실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는 내용들인데 알잘딱깔센으로 잘 설명이 되어 있는 느낌? 왜 간단한 예시 같은 거 보면 솔직히 뭐야, 이 정도쯤은 나도 조리 있게 말할 수 있는데 이거는 나도 말 잘할 수 있어 싶잖아요. 근데 말이 길어지거나 애매할 때가 이제 조리 있게 설명을 못하는 건데 그런 것들에 대한 예시가 잘 설명이 되어 있어요. 이 책은 첫 번째 책과 달리 말을 잘하는 방법에 대한 게 중점이에요. 그리고 직장인으로서 알면 좋은 내용들이 담겨 있는데 개발자로서는 딱히 써먹을 법한 방법들이 많이 있는 것 같진 않아요. 이제 단지 가끔씩 기획 단계에서 개발자의 입장으로서 이게 왜 안 되는지, 왜 할 수가 없는지, 이게 이렇게는 못하지만 이렇게는 가능하다는 그런 것들을 설명할 때가 이제 종종 있는 건데 그런 거에 써먹을 법한 내용들이 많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도 직장인이라면 가볍게 읽어볼 만한 책이다. 특히 사회초년생에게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엔지니어를 위한 문장의 기술. 일단 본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앞서 읽었던 책 중에서 이 책이
굉장히 별로였습니다. 개인적으로 내가 생각했던 거랑 의도가 좀 많이 달랐던 책이에요. 살짝 개발자가 회사 내 타팀 아니면 아예 외부 팀과의 비즈니스 소통하는 방식을 알려주는 게 주된 느낌? 그냥 진짜 비즈니스적인 소통 방식에 대한 그것들만 있어요. 그리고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요즘 아이티 트렌드가 수평적인 이런 젊은 느낌이잖아요. 그렇다 보니 이런 딱딱한 소통 방식이 안 맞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살짝 이 책에서 나오는 방식들이 수직적인 회사에서 써먹을 법한 소통 방식이라고 해야 되나? 뭔가 수학의 정석 같은 느낌? <laughs> 그리고 회사 비즈니스가 어떤 거냐에 따라 다르지 않나. 이렇게 타 팀과 외부 팀과의 협업이 없는 비즈니스라면 진짜 써먹을 일이 없는 방식인 것 같은? 이게 왜 굳이 엔지니어들을 위한? 인지 잘 모르겠어요. 차라리 책 제목을 알잘딱깔센으로 메일 작성하는 방법이라고 하는 게 더 <laughs> 정확할 것 같은 느낌? <laughs> 네, 여러분, 그래도 이렇게 챌린지를 핑계로 일 년에 책 한 권도 안 읽던 경아가 이천이십삼 년에는 책 세 권을 읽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